나는 한 장, 한 장 찍으려고 그러는데 다들 동영상 찍고 계셔.
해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나 한 장인데.
사진 찍으셔서 올려주세요.
그러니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.
동영상도 찍어서 올려주시고.
다 카톡에다 마구마구 올려주시고.
얇으니까.
그렇지.
감사합니다.
꽉 눌러줘야 하는데.
이, 이, 이 경우는 여기가 꽃이 두껍잖아. 여기가 두껍잖아요. 그래서 이 피스.
구 분이나 구 분 걸려요?
구 분? 네, 구 분 정도.
빛과 그리고 그림자.
그러니까 이게 잘 몰라요.
어우, 역시.
오, 물이 닿으니까 나오는 거야?
네.
색깔이? 물, 물에 물만 닿으면 이게 나오는 것 같구만.
저는 지극히 아파적인데 이제 이걸 색깔을 칠해놓고 보니 제가 문득 생각난 것이 뭐였냐면 밤이에요. 어두운 밤인데 꽃이 이렇게 하고 여기는 지금 이제 태양광으로 비춰, 비춰줬어요. 반딧불이일 수도 있고 어, 또 이게 또 다른 태양광을 멀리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 그런 표현 같아요.
세 명의 사람의 이, 이 빨강, 노랑, 파랑의 삼원색을 넣었는데요. 어, 삼원색이 그 사람의 마음이라고 표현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잎사귀 위에 이렇게 하얀 점으로 돼 있는 것은 어, 이 사람이 사람 하나에 갖고 있는 자기만의 독특한 생각. 이 삼원색을 통해서 모든 색이 만들어지잖아요. 그래서 우리 모두가 소중하다. 네, 그런 생각으로 했습니다.
근데 여기는 이게, 이게 비둘기거든요.
네.
비둘기. 평화 아니면은 뭐 사랑의 표시인데 얘가 이 비둘기가 어쩌면 금모래마당 꽃마님인지도 모르겠어. 근데 얘가 딱 물었던 게 뭘 물었냐면은 노랗게 보이는 게 뭐예요? 노랗게 보이는 게?
하트.
아니요, 노랗게 보이는 거. 모르죠? 모르죠? 제 이름이 조성천 하면은 하늘천이거든요.
아.
하늘처럼 천을 우러러본 거예요.
오, 천자네.
천자에 천자. 봤죠?
어.
이게 천. 그 다음에 그 위에 보면은 이게 뭐예요? 빨간 게?
사랑.
하트.
맞아요. 하트. 사랑인데 우리가 사랑을 그냥 한꺼번에 왕창 하면 안 되잖아요. 천천히 서서히 해서 빨간색을 왕창 다 칠려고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칠해 가는 중입니다.
음. 아, 사랑은 진행형?
네, 진행형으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
만들어 놓은 것을 자른다는 게 치유 체험을 하는 사람으로서 뭔가 이렇게 잘라내고 하면 마음이 <laughs> 잘라지는 것 같지 않아요. 그런 뜻인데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여기 다섯 가지를 표현한 건 뭐냐면 우리 애들이 다섯이기 때문에 다섯을 표현하고 그 농장, 원래는 농장을 표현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요거 또 태양 같은 게 또 생기고 그래가지고 그 다섯 애들이 태양 아래 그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래갖고 그 붓이라고 이렇게 그 가시를 했습니다.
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. <laughs> 그래서 이쪽에 그 이렇게 얇은 그 천처럼 생겼던 그 나뭇잎이 조금은 냇가처럼 물처럼 좀 표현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잘 되지는 않았어요.
아, 멀리서 보면, 어.
그래서 무언가를 찾고 어, 요즘 유행하는 그 에바 알머슨의 것을 표현하고 싶어서 딱 했는데 이게 꽃이 잘 많, 더 많이 넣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원래 맨 처음에 의도는 이, 이 꽃으로 생각하고 하나의 꽃을 키우기 위해서 희생한다고 생각했는데요. 작품을 하다 보니까 바뀌었어요. 어떻게 바뀌었냐면은
어, 보였어.
이렇게 보시고 이게 뭘,
해가 떴어요?
어, 좋은 아이디어다.
이게 뭘 상징하냐면 시야가 우리 청년들이나 귀농한 사람이 맨 처음에 농촌와가지고 밑에 그림은 흐리멍텅하잖아요. 근데 햇빛 비치고 생활하다 보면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자기의 뭔가의 어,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뚜렷하게 설 수 있다고 의미를 부여해서 이렇게 하니까 좀 멋있게 보이더라고요.
그냥 보이는 대로예요.
추진해 볼게요.
정원이에요.
어.
나비가, 나비가 날아다니더라면 더 좋을
아주, 어, 아주 훌륭하네, 진짜.
너무 멋져요.
뻔했는데 나비가 없어서.
예, 지금, 이거 저 금모래마당은 정말 그 정원 이렇게 생겼잖아요. 꽃, 꽃이 많아가지고 그걸 잘 표현하신 것 같아요.
예, 예.
한번 자세하게 서, 어, 자세하게 설명 한번 해보세요.
나비, 나비를 좀 했더라면. 아니, 우리 정원이에요.
어,
저는 이제 이게, 이게 뭐냐면 정원을 꾸며보고 싶었어요, 옛날부터.
네.
근데 그거를 소원이 이루어졌어요.
와.
내가 만약에 이제 제가 정원을 하게 된 거가 큰 정원 하고 싶었는데 작은 정원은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렇다고 돈도 없는데 큰 정원을 할 수 없잖아. 이거라도 하자 해서 배낭을 비워버리고 그냥 작은 정원을 했습니다.
제가 원래 이거를 그냥 물이라고 생각하고 이 일부러 다 안 칠했어요. 이렇게 물결처럼 붓으로 이렇게 붓질 남기고 위에 잎사귀 하나만 놓고 이렇게 해서 할라 했는데 잘려가지고 느낌이 잘 안 안 나왔는데 아무튼 그냥 물 위에 이파리 하나 놓은 거 자유로운 영혼, 예, 그런 것처럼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.
영원.
저희 저번 날도 말했듯이 우리 집 마당에 시멘트 바닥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디를 가면 꽃이 있는 것이 너무 좋고 나무가 있는 게 너무 좋거든요. 그게 부러웠어요. 그래서 꽃을 많이 하려고 막 욕심껏 꽃을 <laughs> 가져왔는데 여기 나눈 것들이 꽃들이 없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꽃을 좋아하는 마음으로 해서 꽃, 큰 꽃이 밑으로 배경으로 나왔는데 이게 환한 색깔이 안 나서 색을 칠했거든요. 근데 이 꽃에서, 노란 꽃에서 꽃잎이 날려요. 날려서 요 위에 있는 작은 꽃들을 나눴는데 꽃잎이 날리고 있는데 저는 이제 살면서 그렇게 뭐 풍성하고 부유하지는 않지만 나로 인해서 선한 영향력이 펼쳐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마음에 갖고 있거든요. 이 꽃잎이 날리는 의미가 선한 영향력이 꽃잎의 향기처럼 날려갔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
아이고.
<laughs>
어휴, 박수.